여성분들이 허리가 들어가는데 그 들어가는 위치가 오른쪽 왼쪽이 다를 수가 있어요. 전 그랬거든요. 그래서 오른쪽 왼쪽 들어가는 위치가 다르고 덜 들어가기도 하고 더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 이랬어요. 안녕하세요. 핸티비 정혜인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기구 필라테스를 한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. 딱 사십오 회차 후기입니다. 제가 사십오 회차 수업 영상을 좀 담아왔고요. 그리고 진짜 찐 후기를 <laughs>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제가 유월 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사 개월 동안 사십오 회차를 들었는데 사실 그 사이에 이 주 동안 학원이 휴원을 했어요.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, 이 점 오 단계로 격상이 되면서 이제, 어, 휴원을 해서 저도 운동을 쉬다가 간 거여가지고 또 초기화가 된 느낌이더라고요. 기구가 대체적으로 학원마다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바렐 수업을 촬영을 해왔거든요. 수업 영상 함께 보시죠.
어디서 하실 거예요, 선생님? 여기 할까요? 마음대로 하세요. 거기서, 거기서 하실 거예요? 거기서. 오랜만에 와가지고. 매트는 접어줄게. 네. 바렐에서 매트 안 써가지고 안으로 쏙 들어가셔서 여기 짐벌 바라보고 서주실 거예요. 말리는 것보다 쭉 펴지고 아래로 끌어내리는 힘 유지해 주시고요. 코어 단단하게 잡을게요. 두 눈 감고 호흡 정리 두 번 이어갈게요. 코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뻗어주세요. 이때 왼쪽 골반 엉덩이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고 flex and 마시고 포인 내쉬고 flex and 포인 한 번 더 flex and 포인 그리고 쪽으로 후굴 숙이셔서 홀딩 이어갈게요. 저희 십 초씩 이어갈 거예요. 나이스 지금 버틸게요. 계속. 호흡 길어요. 먼저 올라오지 마시고요. 여기까지 쭉 내려오실게요. 다리 내려주시고 반대쪽 올려줄게요. 고생하셨어요.
좋아요. 내쉬고 후. 자세 너무 좋아요. And 다시 down. 힙을 꽉 조여주세요. 내쉬고 후. 상체 좀 더 뒤로 기대는. 여기서 얼음 저희 마시는 호흡에 오른쪽 뒤꿈치 한번 들어볼게요. And 내려놓고 다시 내쉴 때 왼쪽 내려놓고 후 and down 후 and down 열 번. 아홉, 두 뒤꿈치 모두 다 드세요. 오 초 버텨요. 다섯, 넷, 선생님 더 내려갈게요. 셋, 둘, 하나. 고생하셨어요. 자, 다리 탈탈탈탈탈 털어주세요. 하나, 다시 후, and 둘, 마지막 후 기다려요. 다섯, 넷, 셋, 둘. 너무 잘하셨어요. 일어나셔서 저희 자전거 타듯이 오른발 왼발 꾹꾹이 오른발 가운데 왼발 옆으로 멀리 빼주실게요. 자, 여기서 양손 ladder 잡아주시면 코로 마시고 내쉴 때 옆으로 사이드 나오시면 돼요. 건너 건너. 호흡 두 번 할게요. 마시고 내쉴 때 후 앞으로 숙여주세요. 호흡 유지해주시고 시선 얼굴 바닥 바라볼게요. 자, 코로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 다리 위로 up and down, 다시 후 and down, 둘, 후 and 셋. 자, last 앉아서 버틸게요. 유진님 상체 더 숙이세요. 자, 가능하시면 왼손 떼셔서 양손 뒷집 한번 지어보세요. 여덟, nice, 일곱, 여섯, 균형, 다섯, 넷, 셋, 둘. 고생하셨어요. 네, 왼쪽 엉덩이 살살살 두들겨. And 일어나시고 왼다리 조금 더 들어줄게요. 다시 down and up. 하시면 오른손 떼셔서 밸런스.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. 고생하셨어요. 허벅지 살살살 두들겨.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셔서 이렇게 다리를 세워 서주실 거예요. 내쉴 때 오른손 안으로 왼손 사이드. 왼쪽 옆구리 길어질 거예요. 어깨 끌어내리시고요. 팔꿈치까지 길게. 발끝을 콕 찍어주실 거예요. 왼쪽 발날에. 당연히 등은 flat하게 핀 상태 유지. 세우셔서 발바닥 발에를 올려놓으세요. 다음 상체 일으켜주셔서 양손 골반 잡아주실게요. And 원위치. 골반 너무 돌아가지 않아요. 다시 후. And 둘. 트리 동작을 한번 가볼 거예요. 자, 마지막 스트레칭. 여기서 얼음. 한 손씩 엉금엉금엉금 내 다리 타고 올라와서 여기 발목을 잡는다 생각하세요. 엉금엉금엉금. 자, 여기서 마시고 내쉴 때 다리를 좀 더 가슴 쪽으로 훅 끌어안아요. 삼 초 유지. 셋, 둘, 천천히 내려가면 돼요. 자, 다리와 같이 골반 말아서 발을 뒤로 천천히 내려가세요. 그래서 뻗은 다리 피셔야 돼요. 어느 정도 내려가셨으면 다리는 그대로 두시고요. 양손 떼셔서 손 머리 뒤로 넘겨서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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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너무 잘하셨어요. 손바닥 닿으시면 바닥 짚어주시고요. 자, 여기서 오 초만 버틸게요. 위로 두 번, <laughs> 두 번 다리 들어주셔야 돼요. 무릎 펴시고 셋, 둘, 하나. 자, 손부터 앞으로 오세요. 앞으로 나란히 턱 쇄골 쪽 말아서 복부 힘으로 으쌰 올라오실 거예요. 자, 요 든 다리는 바로 허벅지 안쪽 손으로 잡아주시고 허리 세워주세요. 저희 한 번 더 가볼까요? 아니면 그냥 체어 넘어갈까요? 한 번 더 가볼까요? 체어 넘어갈까요? 체어 넘어가요? 한 번 더? 한 번 더 하실 거예요? 체어 넘어가요? 체어 넘어갈게요. 내려오세요. 고생하셨어요.
저는, 어, 사실 헬스를 굉장히 열심히 했었거든요. 그때 당시에 체지방량이 팔에서 구 킬로그램 정도였어요. 근데 최근에는 다시 인바디를 재보니까 한 십이 킬로그램까지? 십이 킬로그램까지 찐 거예요. 그러니까 거의 지방 사 킬로그램이 찐 거죠. 그래서 이제 일단 다이어트도 다이어트고 제 체형 관련해서 변화도 좀 주고 싶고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어, 기구 필라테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정말 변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이어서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딱 거울을 보면 여성분들이 허리가 들어가는데 그 들어가는 위치가 오른쪽 왼쪽이 다를 수가 있어요. 전 그랬거든요. 그래서 오른쪽 왼쪽 들어가는 위치가 다르고 덜 들어가기도 하고 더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 이랬어요. 근데 이게 저한테는 나름의 아, 내 몸이 좀 불균형하구나, 내가 어느 쪽을 더 많이 쓰고 어느 쪽을 좀 덜 쓰나 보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교정이 됐으면 좋겠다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사십오 회차를 했다고 했잖아요. 사 개월 동안 사십오 회를 한 거예요. 지금 보면 어디가 불균형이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이 허리가 거의 동일한 위치에서 동일한 강도로 이제 잘록해진 거죠. 그걸 보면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필라테스를 배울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제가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, 제가 사실은 이 주 동안 휴원을 했음에도 사십오 회를 어, 수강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. 그렇게 사십오 회 채우기가 벅차거든요.
사실 센터마다 일주일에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횟수를 이 회나 삼 회로 이제 딱 정해 놔 있어요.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수업이 열린다고 했을 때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수강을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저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되기 전에 주 오 회를 나간 적도 있어요. 근데 이거 어떻게 갔냐 하면 사실 제가 센터를 두 군데를 예약을 했습니다. 원래 기존에 다니던 한 군데를 다니면서 각각 하나씩 이 회, 일주일에 이 회만 예약이 된다고 하더라도 총 사 회잖아요. 그래서 사 회에서 오 회 정도, 어, 매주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그 센터가 두 개면 또 선생님들도 두 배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중에서 또 잘 맞는 선생님 찾아가지고 뭐 일 대일 수업 들어도 괜찮을 것 같고, 그 선생님 수업 때만 이제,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수강해도 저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정말 기구 필라테스를 한 지 얼마 안 됐지만, 사십오 회차밖에 안 됐지만, 어, 이제 백 회차 또 백오십, 이백 회차 때까지 계속 할 생각이라서 그때, 어, 는 좀 더 잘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제가 기구 필라테스 백 회차 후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